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 학교 한번 이제 소개해 볼까 합니다. 저는 이제 아파트먼트에 살고 있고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이런 공간이에요. 아파트인데 이제 네 명의 룸메이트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책상이 있고, 여기 침대가 있고, 그 다음에 옷장하고, 그리고 또 세면대가 있고, 그 다음에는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화장실이 두 명씩 이렇게 화장실 쓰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돼 있고 음식도 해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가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자전거들을 탈 수 있게끔 해놓고, 되게 이제 미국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미세먼지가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하늘도 맑고. Hi Steve, it's nice weather.
The air is very nice.
Yes,
Very, very.
I think it's like a summer.
Yeah.
<laughs> Yeah.
And then it's gonna be cold again next week, but yeah.
Really? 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어, 여기서 이제 캠프파이어 같은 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무들이 여기에 이렇게 모여져 있고, 그리고 친구들이 저녁에 이렇게 불을 떼요. 가끔씩. 그러면 와가지고 얘기를 나누는 거예요. 뭔 일 있었니 하고. 그리고 여기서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공짜 나무들 이렇게 불 뗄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농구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저기가 이제 짐, 그러니까 체육관이어서 체육관도 있고, 그 다음에는 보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민들레가 피어 있어요. 봄이 곧 온다는 소리죠. 근데 여기는 벌써 봄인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와, 오늘은 진짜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You are the last time of life. 여기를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왼쪽이 식당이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뭐 마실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보게 되면은 이제 이게 제 학생 카드거든요. 학생 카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학생 카드에 한 학기당 이제 한 구만 원, 십만 원 정도를 학교에서 넣어줘요. 이제 그걸로 커피를 공, 공짜로 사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낸 그 tuition 네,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그러면 이렇게 가서 아, 이렇게 생겼어요.
Frosted snowman.
Before. I, yeah, I, I I like a tea, so I tried uh, all the teas on the menu.
You have? Yeah. All right. I'd let it steep a little while, but it's probably too hot to drink right now anyway. But enjoy.
Yeah. Thank you.
Mm-hmm.
You're welcome. 이렇게 보면은 다 잔디밭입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잔디가 무럭무럭 자라나요. 아, 이 학교에는 이제 한국인이 저밖에 없어요. 한국인 학생 중에서는 저밖에 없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미국인이고, 교수님들 가운데서 두 분이 한국분이 계십니다. 그만큼 이제 이 학교는 또 백인이 되게 많아요. 흑인도 있지만 백인 비중이 꽤 높고, 그리고 정말 어, 참 평화로운 학교입니다. 보게 되면은 이렇게 분수대가 가운데 있어요. 이제 제가 보여줄 곳은 지금 이제 기도를 하러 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페퍼민트 티를 들고 이제 교실로 들어, 아니, 채플로 들어가가지고 거기서부터 기도를 시작을 합니다.
제가 오고 가는 기간, 그 구간은 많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교회하고 수업 그리고 성전 이런 거 이외에는 잘 어디든지 움직이지 않는 편이라서. 그 다음에 여기서 보게 되면은 Southern Wesleyan University 이렇게 써 있죠. 그 학교 풍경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이제 성전입니다. Division of Religion 이렇게 되어 있죠. 다음 여기를 들어가서 이제 여기가 교수님들이 있는 곳. 여기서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아, 이렇게 성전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 앉아가지고 보통 기도를 한 시간 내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그 정도 사이를 왔다 갔다 이렇게 드리는 편이에요. 숙제가 많으면은 기도를 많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요번 학기에는 넉넉해가지고 기도를 꽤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서 기도를 하기.